끝장나거든요. 와.
어, 예주 애교 많습니다.
진짜 예주가 애교 끝판왕.
조아님 그냥 베이스로 깔려 있어요, 애교가.
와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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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툭툭 나오거든요. 잠시만요.
아, 이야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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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밥을 깔아놓으시면 아,
이야, 벌써 애교 장난 아니다.
예주 화이팅.
오, 온몸이 정말 너무 간지럽다.
화이팅!
짜릿짜릿.
아, 자, 아, 어떡해.
보여주세요.
이 애교다야.
구타당하고 예주 화이팅!
예주 화이팅. 그나마 없네. 아, 자, 할게요. 어이구, 할게요. 어, 나 진짜.
자, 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너무 너무 민망하다. 그러면 요즘 유행하는 그 주간 아이돌에서 유행하는
자, 노래 부르면서 하시는 건가요?
무엇이죠? 아, 그럼요. 아, 하지만 노래만 부를 거예요, 노래만.
자, 그럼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. 한 박자 쉬고, 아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마저 쉬고, 하나, 둘, 셋, 넷.
이거 아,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
야 라고 해도 돼? 네 거라고 해도 돼?
귀여워.